안녕하세요. JK 카 리뷰입니다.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KGM 토레스 EVX에 대한 아주 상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KGM 전기 SUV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며 출시한 모델로 외관부터 내부, 성능, 가격까지 매우 인상적인 포인트들이 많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KGM 토레스 EVX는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는 디자인으로 첫눈에 보더라도 단단하고 대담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전기차 특유의 grillless 디자인이 적용되었으며 날렵하게 뻗은 LED 주간 주행등과 투박하면서도 모던한 범퍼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차체는 전반적으로 각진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 요소가 가미되어 있어 도시와 오프로드 모두에 어울리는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20인치 대형 알로이 휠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floating roof 스타일은 스포티한 느낌을 강화시켜줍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라인 처리로 마무리되었으며 수평형 리어 램프와 함께 전기차의 정체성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실내 공간은 전기 SUV답게 넓고 조용하며 디지털 감성이 강하게 느껴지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연결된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완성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로운 디자인이 적용되어 그립감이 좋고 조작도 직관적입니다. 소재는 전반적으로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시트는 친환경 가죽으로 마감되어 쾌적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2열 공간도 여유가 있어 성인 3명이 충분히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으며 트렁크 공간도 700리터 이상으로 실용성까지 뛰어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과 함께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2026 토레스 EVX는 후륜 기반 전기 플랫폼을 사용하며 최대 출력은 약 215마력, 최대 토크는 340Nm 수준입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약 8초대로 일상주행에서 민첩한 가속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상황에 따라 다양한 주행 스타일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용량으로 1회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WLTP 기준 약 450km입니다. 고속 충전 시에는 약 30분 만에 80%까지 충전 가능하며 국내 완속 충전 환경에서도 효율적인 전력 관리를 통해 충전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하체 서스펜션은 승차감과 안정성 사이에서 적절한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으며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2026 KGM 토레스 EVX 시작 가격은 약 5천만 원 초반대로 책정되어 있으며 풀옵션 기준 약 5,800만 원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할 경우 실구매가는 더욱 낮아지며 이 가격에 이 정도 디자인, 성능, 옵션 구성을 갖춘 전기 SUV는 현재 국내 시장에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특히 국산 전기 SUV 중에서 중형급의 넉넉한 공간과 오프로드 감성을 동시에 갖춘 차량은 드물기 때문에 토레스 EVX는 가족용, 레저용, 출퇴근용 모두에 잘 어울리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2026 KGM 토레스 EVX는 디자인, 기술, 성능, 실용성에서 모두 뛰어난 밸런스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KGM 이 전기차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향후 이 모델을 기반으로 다양한 파생 모델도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JK 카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